지금부터 AWE 코인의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을 조금 더 깊이 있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영상 상단엔 010-9959-6611 번호가 고정되어 있으니 보다 구체적인 타점이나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같은 민감한 부분은 개별적으로 문의를 남겨주시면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전체적인 흐름과 시장에서의 의미, 보유자 입장에서 희망을 가질 수 있는 포인트들을 차근차근 짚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시황부터 살펴보면 AWE는 최근 몇 주간 눈에 띄는 상승세를 기록하며 투자자들의 시선을 단번에 끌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낮은 거래대금 속에서 소외되어 있던 흐름이었는데 9월을 기점으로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가격이 단숨에 2배 이상 치고 올라온 상황입니다. 차트를 보면 장기간 바닥을 다지며 눌려있던 구간을 벗어나자마자 매수세가 한꺼번에 몰려들면서 가파른 상승을 연출했는데요. 이는 전형적인 세력 매집 이후의 급등 패턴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단순한 반짝 반등이 아니라 거래량이 뒷받침된 상승이라는 점에서 더욱 주목할 만합니다. 그동안 박스권을 크게 벗어나지 못했던 이유는 시장 내 관심 부족과 거래량 부진이었죠. 하지만 최근 흐름은 다릅니다. 거래량이 꾸준히 유지되고 있다는 것은 단순히 단타 세력의 유입이 아니라 어느 정도 장기적인 자금이 들어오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런 경우 단기적인 조정은 충분히 나올 수 있지만 큰 그림에서 새로운 추세의 전환 가능성을 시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유자분들이라면 이런 흐름에서 조급해하기보다는 큰 방향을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 이슈도 상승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AWE 프로젝트는 단순한 암호화폐가 아니라 블록체인 네트워크 간 데이터 전송과 호환성을 강화하는 솔루션에 집중하고 있는데요. 글로벌 시장에서 오라클과 크로스체인 기술은 디파이 생태계 확장의 핵심 인프라로 꼽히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크로스체인, 통신 프로토콜 관련 협력 논의를 이어가고 있다는 점, 그리고 스테이킹 보상 체계를 새롭게 손질하면서 장기 투자자에게 유리한 구조를 만들어가고 있다는 점이 긍정적으로 평가됩니다. 단순히 가격이 올랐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투자자들이 몰려드는 게 아니라 실질적인 생태계 확장 기대감이 뒷받침되고 있는 것이죠. 또한 글로벌 디파이와 파이낸스 플랫폼에서 AWE 기술을 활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점차 언급되면서 단순한 테마성 코인을 넘어 실사용 사례가 늘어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프로젝트 팀에서도 거버넌스 참여를 확대하고 홀더들이 직접 정책 결정 과정에 기여할 수 있는 구조를 마련하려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는 시장 신뢰도를 높이고 장기 홀딩을 유도하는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그렇다면 전망은 어떨까요? 단기적으로는 지금처럼 가파른 상승세 이후엔 항상 어느 정도의 조정이 찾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매수세가 집중되면서 단기 과열 신호가 감지되기도 하고 일부 단기 투자자들이 차익 실현에 나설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번 상승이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거래량과 함께 추세 전환의 가능성을 열어두었다는 점입니다. 특히 전고점 부근의 가격대를 돌파해 안착한다면 또 다른 상승 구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대로 지지 구간을 지키지 못한다면 다시 장기 조정에 들어갈 수 있기에 보유자라면 반드시 리스크 관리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보유자 입장에서 희망을 가질 수 있는 부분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첫째, 이번 상승은 단기적인 이벤트가 아니라 시장 내 구조적인 관심 회복과 맞물려 있다는 점입니다. 둘째, 거래량이 뒷받침된 흐름이기 때문에 단순한 세력 장난으로 보기 어렵습니다. 셋째, 프로젝트 자체의 기술 발전과 실사용 확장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는 점에서 장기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동력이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많은 투자자들이 단기 급등에 따른 피로감에도 불구하고 중장기적으로는 긍정적인 기대를 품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진입 타점이나 목표가, 손절가와 같은 세부적인 전략은 개인별 성향과 투자 규모, 리스크 선호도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 그런 부분은 영상 상단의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개별 상황에 맞는 방향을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섣부른 추격 매수보다는 큰 흐름을 냉정하게 읽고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자세입니다. 정리하자면 AWE는 오랜 기간 소외되었던 코인에서 최근 단숨에 시장의 주목을 받는 코인으로 탈바꿈했습니다. 거래량 증가, 기술적 이슈, 실사용 가능성 확대라는 세 가지 요소가 맞물리면서 단순한 단기 테마가 아니라 중장기적인 성장 스토리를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보유자 입장에서는 충분히 희망을 가질 만한 그림이고 다만 단기 변동성에 휘둘리지 않도록 철저히 계획적인 대응이 필요하다는 점만 강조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을까요? 여러분 인생의 진짜 한 획을 긋게 될 아주 특별한 정보를 들고 나왔습니다. 시간 얼마 안 걸립니다. 잠깐만 집중해서 이 화면 끝까지 봐주세요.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이미지는 그냥 광고 이미지가 아닙니다. 이건 지금 이 시장 안에서 여러분이 얼마나 빠르게 올라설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하는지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지도 같은 자료입니다. 여기 보세요. 100% 무료 안내. 이 문구부터 시작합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지금 이 순간 단 한 푼도 들이지 않고도 여러분이 시장의 핵심 정보를 받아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수많은 유료 리딩방, 유료 강의, 유료 채널들이 넘쳐나지만 저는 다릅니다. 저는 여러분께 진짜 정보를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저 역시 이 시장에서 수없이 헤매고 잃어보고 깨지고 그러다가 결국 성공해봤기 때문입니다. 제가 그 과정을 다 겪어봤기 때문에 이제는 다른 분들께 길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화면 보세요. 상승 초입 진입, 상승 후반부 매도. 이 말은 여러분이 타이밍을 정확히 잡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아무리 좋은 코인도 아무리 괜찮은 종목도 타이밍을 잘못 잡으면 결국 손해입니다.
하지만 제가 드리는 정보는요, 상승의 초입에서 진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상승이 끝나기 직전 정확한 타이밍에 매도할 수 있도록 알려드립니다. 그냥 지금 들어가세요, 지금 파세요, 이런 막연한 얘기 아니에요. 제가 직접 분석한 차트, 시장 흐름, 실시간 데이터에 근거해서 근거 있는 타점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이건 지금 보시는 이 화면처럼 문자, 톡, 텔레그램으로 바로 전달됩니다. 그냥 좋아 보인다가 아니라 지금 들어가면 실제로 수익 날 확률이 높다는 근거가 있는 자료를 드리는 거예요. 자, 여기 보세요. 장대 양봉 나올 수 있는 매수 매도 타점 제공. 이 문구 보이시죠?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우리가 코인 할 때 가장 바라는 순간이 뭐예요? 바로 장대 양봉, 크게 올라가는 그 순간이잖아요. 근데 그게 아무 때나 나옵니까? 아닙니다. 조건이 맞아야 터지는 거고 타이밍이 맞아야 수익이 나는 겁니다. 제가 드리는 매수 타점은요, 단순한 예측이 아닙니다. 과거 데이터, 흐름, 심리 분석, 차트 구조, 거래량 흐름까지 종합해서 확률이 높은 시점에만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하세요. 정말 이 시점에 사니까 다음날 양봉이 터졌어요. 지금 화면 오른쪽에 보이는 비트코인 이미지 보이시죠? 이건 단순한 코인 로고가 아닙니다. 이건 지금까지 여러분이 바라만 봐왔던 기회의 문입니다. 터치 한 번이면 여러분도 그 기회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냥 지금 손가락으로 이 숫자를 톡 누르기만 하시면 됩니다. 010-9959-6611 지금 이 번호로 문자 하나만 주세요. 딱 한 단어, 급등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대응 가능한 코인, 지금 진입 가능한 타점, 그리고 지금 당장 매도해야 할 종목까지 정확하게 안내해드립니다. 혹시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을 더 자주 쓰신다면요? 걱정 마세요. 카카오톡에서 코인 6611, 텔레그램에서도 코인 6611 이렇게 검색해서 친구 추가만 해주세요. 그러면 매일 아침부터 장중까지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리딩방이 아닙니다. 진짜로 함께 수익을 낼 수 있는 커뮤니티입니다. 저는 단순히 이거 사세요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왜 사야 하는지, 언제 팔아야 하는지, 무슨 기준으로 판단해야 하는지 전부 공유해드립니다. 제가 드리는 정보는 단지 코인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시장 흐름까지 읽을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단순히 따라만 하지 않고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눈까지 키워드리는 거예요. 저는 이 시장에서 수년간 살아남았고 수익도 내봤고 손실도 겪었습니다. 그래서 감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혼자 하다가는 시간도 아깝고 돈도 아깝습니다. 하지만 저와 함께하면 최소한 돌아가는 시간은 줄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이미 여러분 마음속에 관심이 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지금이 바로 행동해야 할 타이밍입니다. 나중에, 다음에, 좀 더 보고 이런 말은 항상 늦습니다. 코인 시장은 기회를 기다려주지 않아요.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코인들이 움직이고 있고 그 안에서 수익을 내는 사람들은 정보와 타이밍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 정보를 지금 제가 드리는 겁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100% 무료입니다. 아무 조건 없습니다. 그냥 딱 한 단어 급등이라고 문자 한 통, 혹은 카톡이나 텔레그램으로 보내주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기회를 잡고 있고 누군가는 망설이다가 놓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이 되시겠습니까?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010-9959-6611 잊지 마세요. 이 번호가 여러분의 기회입니다. 오늘이 여러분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